자, 백오십일 페이지 십삼 번. 어, 문제를 보면 원 위를 움직이는 점과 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연결해서 삼각형을, 정삼각형을 만드는데 넓이가 최대가 되는 경우, 최소가 되는 경우 이렇게 묻잖아. 어, 먼저 여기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어, 우리가 외웠던 공식 다시 한번 써보자. 뭐냐 하면 한 변 길이가 A인 정삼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하고 넓이 구하는 공식하고 이거 외워놓고 있으면 편하단 말이야. 자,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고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야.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 있어. 여기 지금 문제를 보면 에이비씨점 좌표를 구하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공식을 가지고 한 변의 길이에 관련되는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다 구할 수 있어. 좌표 구하려고 하면 너무 어렵고 그건 안 되는 거고. 자, 먼저 풀기 전에 이거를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음, 원이 이렇게 있을 거고 원 밖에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중심하고 직선하고 어, 서로 수직으로 선을 이렇게 쭉 내려봐. 이렇게 쭉 내렸을 때 어, 밑에 요 점에서 요렇게 정삼각형을 하나 그리면 이 경우가 바로 제일 작아지는 경우고, 여기 반대쪽 여기 요 경우에서 정삼각형을 하나 그리면 이게 제일 커지는 정삼각형이란 말이야. 자, 그렇다면 어떻게 구할 거냐 하면 지금 원을 보면 어, 얘는 중심좌표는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란 말이야. 자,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해가지고 이걸 D라고 하자. 거리 구하고 반지름은 이니까 제일 작아지는 요 경우에서의 높이는 D에서 이 빼면 높이가 나오겠지. 그 다음 제일 커지는 경우는 이 경우에서 높이는 제일 커지는 경우에서 높이는 D에다가 반지름만큼 더하면 이 길이가 나오니까 높이가 나오겠지. 이제 이걸 계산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높이 나오면 한 변의 길이 공식으로 쓰면 나오고 한 변의 길이 나오면 넓이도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든 이걸 하려면 제일 먼저 해봐야 되는 게 중심좌표 문제에서 보면 영, 영에서 직선 방정식 이거 한쪽으로 다 넘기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는 영. 얘네들 둘이 거리 구해야 돼. 자, 거리 구하는 거는 루트에 x계수의 제곱 더하기 y계수의 제곱하면 이고 분자는 이 직선의 방정식에다가 이 점 좌표 집어넣고 절대값 씌우면 사 루트 이가 나온단 말이야. 약분하면 d의 값이 사가 돼. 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거 다 해봤으니까 이제 풀면 돼. 최소되는 경우의 높이는 D에서 반지름만큼 빼면 되니까 높이가 이가 나온단 말이야. 높이 구하는 공식을 써서 한 변의 길이 구하면 이분의 루트 삼의 a 했을 때 이가 나온단 말이니까 a는 루트 삼분의 사야. 그러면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a제곱 삼분의 십육 하면 되니까 이거 삼분의 사 루트 삼이 최소 넓이. 그 다음 최대 넓이는 최대 넓이 할 때의 높이는 아까 d 더하기 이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육 나온단 말이야. 이것도 똑같이 공식 쓰면은 이분의 루트 삼의 a가 육 나오는 거니까 a는 루트 삼분의 십이가 된다고. 자, 그렇다면 이 경우에서의 넓이는 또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a의 제곱이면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고 십이의 제곱은 그냥 십이 곱하기 십이라고 써. 왜? 사, 삼, 십이 날라가 버리잖아. 그러면 답은 십이 루트 삼. 최대 넓이는 십이 루트 삼, 최소 넓이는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렇게.